자, 제가 4포인트에서 쳤을 때 하단점 무회전 잡고 요 가운데 4포인트를 치면 하단성을 주게 되면 이렇게 말려서 항상 여기나 여기 언저리가 맞잖아요. 여기 선거리 있는 부분이. 그렇다면 원쿠션에서 퉁, 퉁이 돼야 짧아지잖아요. 퉁이 돼야 짧아져요. 그러면 상단성 성질과 중단성 성질 중에 중단성을 택해서 쳐야 돼요. 당점은 뭐 12시 방향을 치든 회전을 얼마를 주든 간에. 그러면 중단성이 뭐예요? 상단 당점을 치고 중단성은 한 뼘을 잡고 쭉 미는 거하고, 두 번째는 앞샷 상단 12시 방향이나 회전 알아서 주시고 여기서 턱 하고 1번까지 나가면 이건 내가 중단성 성질이에요. 원쿠션에서 무회전을 줄 경우 많이 튀어서 퉁 하고 짧아지는 샷이다. 부드러운 정석을 얘기하는 거예요. 맥시멈은 저 타격볼은 맥시멈이 될 거지만, 그래서 이런 볼을 이거 상단으로도 칠 수 있죠. 40에 20각 비슷한데 반 두께, 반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 당점. 회전 많이 주면 안 되잖아. 그래서 11시 방향, 11시 방향 상단 3팁 꼭대기 5시라고 하는 상단 당점의 회전을 한 팁 이렇게 주고요. 뒷샷에서 미들 팔로우로 축 하고 여기까지 뚫으면 뒤부터 나가야 돼요. 앞에서 나가면 달라져요. 그래서 백스윙을 많이 넣어서 뒤부터 힘차게 쭉 나가서 공을 하나 뚫거나 조금 더 나가도 큰 지장은 없는데, 상단으로 여기를 맞춰서 퉁, 핑, 퉁 해서 이렇게 짧게 오는 모습인데, 부드럽게 상단으로 일자로 미는 타구는 너 느리게 가, 너 느리게 가, 그거예요. 그러면 얘가 여기를 맞았어. 느리게 왔어. 그러면 여기 맞고요. 평 하고 정신없이 빨리 나가요. 그러면 아, 상단 당점에 완벽한 일자의 타구는, 부드러운 타구는 정석적으로 큐를 들썩거리면 안 되겠구나. 완벽한 일자에서 임팩트를 좀 가미하는 게 좋다. 임팩트는 상단 임팩트를 받으면 상단이 중단성처럼 튀기 때문에 분리각이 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서 완벽한 일자로 11시 방향 회전 주고요. 한 팁? 그러니까 상단에 한 팁, 그게 11시 방향이죠. 그리고 상단 당점은 상단이에요. 중상단도 아니고 최고 상단을 줬어요. 뭐 큐미스가 날래나? 하여튼 그리고 백스핀이 여기서부터 부드럽게 한 뼘을 왔다 갔다 하다가 마지막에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여기를 뚫는 부드러운 타구예요. 그러면 분리각도 커지고 원에서 퉁, 핑, 퉁 해서 3에서 쫙 짧아져서 리버스 핸드까지, 아니면 직접 조금 얇게 맞으면 이런 뭐 둘 중 안에 뭐 한 가지로 맞게 되는 그 부분인데, 일적구 너 느리게가 원쿠션 맞고 빨라져야 되니까 그래서 11시 방향을 주고 반보다 반 쳐도 상관없어요. 반보다 조금 두꺼우면 잘못하면 또 길어지니까. 그래서 11시 방향을 주고 뒷샷, 미들 샷, 부드러운 타구, 임팩트 샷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일적구의 움직임이 원쿠션 맞고 정신없이 빨라지잖아요. 그러니까 키스가 빠지는 거예요. 정석적으로 쳐봤어요. 그래서 또 다른 배치. 이런 배치들이 사실 게임을 치다 보면 꼭 이런 배치 아니더라도 이런 배치들, 이런 배치들, 내지는 뭐 이런 배치들, 이런 배치들 다 그래요. 그러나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얘가 이런 경우 만약에 치면 여기는 달라. 왜 그러냐면 너 빨리 가. 그거야 그냥. 너 빨리 가. 빨리 가야 내가 돌아서 나와. 이걸로 쳐야 되지만 여기 반 포인트에서 이제 이 단 쿠션 쪽, 요쪽하고 좀 붙잖아요. 그러면 어떤 배치이든 그렇게 쳐요. 너 느리게 가. 맞고 정신없이 빨리 나와. 그래야 내가 가지. 너 빨리 나와. 빨리 빠져. <laughs> 그런 느낌을 지금 치고 있는데 상단 정석적으로 아까 40에 20각 비슷했는데 40에 20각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지금 중단성 타구죠. 상단 당점을 주고 뒷샷으로 부드럽게 축 뚫으니까 툭툭툭 튀어서 일자로 치기 때문에 느리게가 빠르게 나와 이걸로 뺐고, 두 번째 타구는 숏이에요. 숏. 앞샷을 하고 1번 샷까지, 즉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톡, 툭샷 아니에요. 부드럽게 톡. 그리고 중단성 타구인지라 잘 굴러. 잘 굴러요. 상단성 타구는 좀 힘을 써야 돼. 저 투쿠션을 맞고 자꾸 역으로 도는, 원쿠션에서도 역으로 맞고 투쿠션 맞고도 상단이 먹으면 역으로 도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안 굴러요. 그래서 중단성을 치면 세게 안 쳐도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똑같이 11시 방향을 주고요. 반 두께? 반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 하여튼 뭐 반 두께면 될 것 같아. 근데 가까이서 부드럽게 얘를 완벽한 일자에서 쳐야 되겠죠. 업샷 치면 안 돼요. 부드럽게 톡 되는 느낌으로 가서 일적구 너 느리게 가, 원쿠션 맞고 빨리 빠져, 뭐 이런 부분으로 가면 지금 맞은 배치.